생각해보세요. 저와 단 한 번의 컨설팅만으로 몇백만 원, 몇천만 원을 아낄 수 있고 그것이 10년, 20년 이 집에 사시는 동안 정말 만족스러운 집으로 바뀐다는 것은 엄청난 혜택 아닌가요? 200만 원에서 400, 500만 원 정도를 아껴드린 사례는 정말 너무너무 많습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하냐? 안녕하세요. 시스템 창호의 모든 것 시창모의 한준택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클릭하고 들어오신 분들은 지금 집을 짓고 있거나 아니면 집 지을 준비를 하고 계시거나 인테리어 아니면 창문 교체를 준비하고 계신 분들일 거예요. 그리고 어떤 창문이 가장 우리 집에 적합할지, 내 건물에 적합할지 알아보고 계시는 분들이실 겁니다. 제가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집에서 창문의 성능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정말 너무너무 중요해요. 겨울철에 따뜻한 집을 만들고 싶으시잖아요. 겨울철에 집에서 열이 빠져나갈 때 창문에서 빠져나가는 비율이 얼마인지 아세요? 대략 30%에서 많게는 절반 가까이 됩니다. 집 전체에서 창문에서 빠져나가는 열이 그만큼 많다는 거예요. 또 외부에서 한기가 들어오는 것이 그만큼 많죠. 여름철로 생각을 한다면 에어컨으로 집을 아주 시원하게 만들어 놨다 하더라도 그 에어컨의 시원한 바람이 밖으로 빠져나가는 것이 그만큼 많은 곳이 바로 창문이라는 뜻입니다. 너무 쉽게 이해가 되고 아마 경험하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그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특히 외부에 소음이 있어서 창문을 닫았는데도 그 소음이 그대로 들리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그걸 어떻게 보면은 좀 당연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이건 당연한 게 아니에요. 정상적인 게 아닙니다. 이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지금까지 성능이 낮은 창들만 접했기 때문에 그래요. 성능이 좋은 창문을 쓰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겨울철에 반팔 입고 창문 앞에 있어도 찬기가 전혀 느껴지지 않아요. 밖에 소음이 있어서 내가 창문을 닫으면 소음이 거의 제로에 가깝게 줄어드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것이 가능하게 하는 것이 독일식 시스템 창호예요. 자, 그러면 이 독일식 시스템 창호를 내 집에 설치만 하면 내 집이 완벽에 가까운 집이 되느냐? 아쉽게도 그건 아닙니다. 창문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요소도 있지만 창문만 봤을 때에도 이 독일식 시스템 창호가 아니라 이중창호로 설계가 원래 되어 있고 그거를 그림만 독일식 시스템 창호로 바꾼 경우가 너무너무 많아요. 제가 지금까지 한 1000여 채 정도 도면을 살펴봤고 건축주님의 창문 도면을 제가 수정을 그만큼 많이 해드렸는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게 시스템 창호를 알고 설계하신 건가? 라고 의문이 들 정도로 정말 말도 안 되는 창호도를 많이 많이 봤습니다.
자주 접합니다. 그래서 제가 굉장히 많은 건축주분들에게 이 창호는 이런 식으로 바꾸셔야 됩니다. 이 창호는 이대로 진행을 하게 되면 쓸데없는 비용이 낭비가 됩니다. 자주 많이 말씀을 드렸고 그걸 지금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도면은 <laughs> 계속해서 그런 식의 도면이 저에게 계속 전달되고 있고, 그래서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뭐냐면 건축주님들이 건축사를 통해서 도면을 받자마자 창호 전문가에게 상담을 받는 겁니다. 바로 창호 계약을 하라는 게 아니에요. 창호 전문가에게 실질적인 컨설팅을 받으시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창문은 집에서 정말 정말 중요한 부분이고요. 건축에서 사용하는 거의 유일한 부분이에요. 창문은 열었다 닫혔다가 가능하고, 그리고 외부 햇빛이 들어오는 경우도 많고 프라이버시 문제도 있잖아요. 거기다가 독일식 시스템 창호 같이 성능이 좋은 창문은 금액이 높단 말이에요. 높은데 그냥 높은 게 아니에요. 쓸데없는 비용이 너무너무 많이 들어가게 설계가 되어 있어요. 지금까지 제가 봐왔던 수많은 도면에서 그렇게 설계가 된 경우를 너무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제 지난 영상에서도, 이 영상에서는 제가 2,700만 원을 아껴드렸다고 했고, 이 영상에서는 800만 원을 아껴드렸다고 했고, 최근에도 제가 1,500만 원을 아껴드린 사례가 있고 200만 원에서 400, 500만 원 정도를 아껴드린 사례는 정말 너무너무 많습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하냐? 필요 없고 쓸데없는 창문들을 줄이거나 아니면은 열린 방식들을 바꿔서 가장 사용하기 좋은 창문으로 바꿔드리는 거죠. 물론 제가 창문을 무조건 줄이지 않습니다. 필요하면 창문을 넓혀야죠. 전망이 좋고 여기는 내가 보고 싶은 게 많다라고 하면 당연히 넓혀야 되고, 남쪽 같은 경우에는 창문을 키워야 되는데, 자, 여기서도 햇빛이 너무 많이 들어오면 여름철에 어떡할 거예요? 그래서 필요한 부분은 늘리고 필요 없는 쓸데없는 부분은 줄이고, 최근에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화장실 창문을 주변 건물에서 다 볼 수 있을 정도로 되게 키워서 설계를 하신 분들이 많아요. 의외로 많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시스템 창호의 특성을 잘 모르고 이중창으로만 설계를 해서 그렇거나 아니면은 외부에서 봤을 때 통일된 것에 너무 신경 써서 그런 경우도 많아요. 저는 이런 부분들을 개선해드리고 실사용자인 건축주분들이 사용하시기 편리한 창문으로 바꿔드리면서 비용까지 아껴드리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죠. 1000여 건 넘는 도면을 살펴보고 건축주님들에게 그런 방법을 알려드리고 혜택도 드리고 했지만, 그분들이 모두 저와 계약을 하셔서 저희에게 시공을 맡긴 건 아닙니다. 그분들이 컨설팅만 받고 받은 도면, 제가 그려드린 도면을 가지고 다른 더 싼 대리점을 <laughs> 찾아서 그쪽에서 시공을 진행하는 경우도 정말 많아요. 네, 괜찮습니다. 솔직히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 저도 아쉬운 마음이 없지 않아 있지만 괜찮습니다.
안 괜찮아요. <laughs> 왜 괜찮다고 말씀드리냐면 사실 그렇게 하는 거 자체가 제가 너무 재밌고요. 그 과정 자체를 저도 즐겼으니까 그거 자체가 너무 재밌고, 궁극적으로는 그분들이 시스템 창호를 하시긴 하거든요. 저랑 공사를 안 했다 뿐이지 다른 브랜드나 아니면은 같은 브랜드의 다른 대리점으로 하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러면 저는 이 건축 시장에 어떤 기여를 했다라고 보는 거죠. 시스템 창호는 비싸다, 뭐 시스템 창호를 잘못 설치해 놓고 설치하기가 불편하다, 뭐 이런 식으로 잘못 알려진 정보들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거기에서 최소한 잘못된 정보를 제대로 알려드렸다. 그래서 이 건축 문화 자체를 굉장히 성숙하게 발전시켰다라는 저 나름대로의 뿌듯함이 있습니다. 안 괜찮아요. <laughs> 그리고 저와 계약을 하셨던 분들이 너무너무 만족하고 계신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분들도 분명히 저로 인해서 어떤 혜택을 누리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거는 건축사가 도면을 제대로 그렸다 하더라도 디테일한 부분과 창문의 전문 영역은 창호 전문가에게 상담을 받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저와 단 한 번의 컨설팅만으로 몇백만 원, 몇천만 원을 아낄 수 있고 그것이 10년, 20년 이 집에 사시는 동안 정말 만족스러운 집으로 바뀐다는 것은 엄청난 혜택 아닌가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정말로 중요한 시점입니다. 도면이 나왔고 공사가 진행되기 전이라면 창호 상담을 받으세요. 그렇게 해야 빠르게 도면을 수정하고 문제가 없는 공사를 진행해서 여러분들이 정말 꿈에 그리는 집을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창호 컨설팅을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저에게 연락을 하셔서 카톡이나 아니면 이메일로 저에게 도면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그것을 검토하고 통화상으로 말씀을 드리거나 필요하면 영상통화로 상담을 진행을 해서 여러분들의 집에 정말 잘 맞는 창문으로 탈바꿈 시켜 드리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저에게 창호 컨설팅 비용을 비싸게 받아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오히려 조언을 해주시는 분도 계신데, 저는 이 일 자체가 돈이 되지 않더라도 이 일을 계속할 생각이에요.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 자체가 이 일을 하는 게 재밌고 저로 인해서 건축 문화가 발전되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실질적으로 이 도면 컨설팅을 통해서 비용을 아껴드린 실질적인 방법, 그리고 실제 사례들을 말씀드릴 거고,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창호 사이즈나 도면을 저에게 보내주셔서 창호 컨설팅을 꼭 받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집 짓는데 정말 필요한 정보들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구독 누르셔서 그 정보들 놓치지 마시고, 네, 저는 지금까지 시창모의 한준택이었습니다.